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오늘은 제삼십이 주일 감사에 대한 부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델베르크 총 백이십구 분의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시면 전제에서 어, 일 문, 이 문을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일 문이었고요. 이 문은 이, 이러한 위로 가운데 복된 인생으로 살고 죽기 위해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라는 어, 전제로 시작을 하였고요. 일 부에서 나의 죄와 비참함, 이 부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리고 오늘부터 진행될 삼 부에서는 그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가 라는 대목으로 하이델베르크 총 백이십구 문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제삼 부 감사입니다. 인간의 비참함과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인간의 구원에 대해 살펴보았으니 이제 감사와 보은의 교리에 대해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우리의 구속의 첫째 가는 목적이 감사이며 감사에는 그리스도의 은덕에 대한 인정과 찬송이 포함되므로 우리가 위로를 얻기 위함이다. 우리의 위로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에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보이기를 바라는 자들 이외에는 아무도 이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다. 감사의 마음이 없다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감사의 마음을 품게 된다. 따라서 감사를 실천한다는 것은 우리의 값없는 구원을 확신케 되는 위로의 결과를 낳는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정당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함이다. 사람의, 사람이 자기 의지에 근거하는 예배는 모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다. 사람의 자기 의지에 근거하는 예배는 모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무엇이 참된 감사의 본질인지, 무엇이 하나님께 드릴 정당한 예배인지를 보여야 한다. 이 감사와 이 선한 행실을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연관짓고 있습니다. 넷째, 우리의 모든 선행들이 감사의 표현이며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공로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어, 개신교 또한 개혁주의에서는 특별히 선행을 강조하는 이 시점이 구원의 값없는 은총 다음에 감사로서 선행을 말한다는 것이죠. 선행을 공로로 보아서 구원이나 어떠한 복을 얻는 수단으로 설명하기보다 이미 크신 은혜를 값없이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 선행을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감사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그 은혜의 사실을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을 거스를 수 있는 모든 것과 죄를 피하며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삶을 영위하며 참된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모든 선한 것들을 바라고 기대하고 받으며 또한 받은 바 은덕에 대해 감사를 돌리고자 하는 신실한 바람인 것이다. 어, 참된 그리스도인의 감사가 무엇인지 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사실을 어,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며 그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또한 그 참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어, 감사의 행위를 하게 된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감사의 당위성 뭐 이런 것을 또한 구원의 값없는 음, 은총에서 이끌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되이 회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보일 수도 없고 스스로 그것을 인정할 수도 없다. 회심하지 않은 자들이 무슨 일을 하든 그것은 믿음이 없이 하는 것이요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죄와 가증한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께 회심하는 문제에 관한 내용이 순서상 맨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선행의 주제가 이어진다. 왜냐하면 참된 회심에는 선행이 없을 수가 없으며 또한 우리는 특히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를 보여드리기 때문이다. 감, 삼 부 감사에서는요, 큰 네 가지 주제가 이어질 텐데, 첫 번째가 회심, 두 번째가 선행, 그리고 세 번째가 율법, 그리고 네 번째가 기도라는 주제로 감사 파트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교리가 이어지는데 이 교리로부터 우리는 선행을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게 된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하는 것이요, 또한 우리 그에게 우리의 감사를 선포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율법의 명령에 따라 믿음으로 또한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의도로 행하는 것이 사실상 선행에 속한 행위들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우리의 간구와 기도로 첫째로 존귀와 찬양을 받으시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를 적절히 표현하려면 마지막으로 기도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이다. 어, 선행을 어, 잘 배우기 위해서 율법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어, 존귀와 찬양을 받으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는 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존귀와 존귀와 찬양을 돌리는 감사의 표현을 해야 한다라고 마지막은 기도로 마무리가 되게 될 것입니다.
팔십육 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이 오직 은혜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비참한 처지에서 구원받는데 어째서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합니까? 선행 무용론 같은 이야기를 한다는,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한 답변으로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고 또한 그의 성령으로 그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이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축복에 대해 우리의 삶 전체로 감사하게 하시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찬양을 받으시기 위함이며 또한 각 사람이 그 열매로 자기 믿음을 확신하며 또한 우리의 경건한 삶을 통해서 우리 이웃들도 그리스도께로 인도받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요. 인간의 값없는 보상의 교리를 근거로 다음과 같이 논리를 전개한다. 곧 어, 다른 분이 이미 보상을 행하셨기 때문에 사람은 보상을 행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는 순종을 드려야 하고 선행을 행해야 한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본 요리문답이 언급을 했는가 하면요. 첫째, 선행이 성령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중생의 열매이기 때문이다. 어, 그러므로 선행을 행하지 않는 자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중생되지 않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 받지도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선행은 중생의 열매이다. 따라서 선행이 없다는 것은 중생, 즉 구원함이 구원함을 받은 적이 없다는 것과 긴밀히 연관된다고 설명을 합니다. 어, 이 첫 번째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후반부에, 이 영상 후반부에 좀 더 자세하게 우르시누스는 설명을 해 줄 것입니다. 둘째, 우리가 구속의 은덕에 대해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기 위함이다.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기 위하여. 셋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기 위함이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넷째, 그것이 믿음의 열매들이기 때문이다. 곧 그것들이 우리 자신의 믿음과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판단하는 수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하였습니다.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 좋은 나무인지 못된 나무인지는 열매를 통해 판단될 것이기 때문에 선행은 믿음의 열매들로서 반드시 맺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다른 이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함이다. 우리 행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하여서도 우리의 선행한 선행은 선한 행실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행하는 설교들과 권면들에서 이러한 앞에 이유들, 다섯 가지 이유들을 반드시 설명해야 하고 또한 부지런히 강권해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선행을 강조하는 이면에 이 다섯 가지 설명을 전제하지 않고 이렇게 전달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선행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처럼 오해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선행의 이유가 무엇인지 이 다섯 가지 이유들을 부지런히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우르시누스는 강조해 줍니다. 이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자면 이 칭의의 은덕이 이 중생이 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덧붙일 수 있다. 어, 그리스도께서 죄 사함과 또한 성령의 내주하심 이 두 가지를 위하여 공로를 세우셨다. 죄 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화 또한 성화의 성령의 열매를 위하여서도 그리스도께서 어, 다 공로를 세우셨다고 우리는 주장을 한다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결코 무활동적이지 않으시고 언제나 유효적으로 활동하시며 그가 속에서 거주하시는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드신다. 따라서 성령의 내주하심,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은 어, 죄사함마저도 구원함마저도 어, 받지 못한 것이다 라고 우리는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순결해지기 때문이다. 어, 그리스도의 공로가 믿음으로 적용되는 모든 자들에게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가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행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긴다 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는 참된 감사를 드리는 자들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칭의의 은덕을 베푸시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중생의 은덕을 받은 자들 외에는 참된 감사를 돌리지 않는다. 어, 감사가 없다는 것은 중생받지 않았다. 중생을 받았다라는 것은 감사의 열매가 반드시 있다. 이런 식으로 이 둘은 서로 떨어질 수가 없는 관계인 것을, 칭의와 성화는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어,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팔십칠 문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악한 삶을 계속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도 구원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음란한 자, 우상숭배자, 간음하는 자, 도둑질하는 자, 탐욕스러운 자, 술 취하는 자, 비방하는 자, 강도 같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라고 고린도전서 육 장에 말씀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악행을 행하며 악하며 감사하지 않는 삶을 계속 사는 자들은 모두 구원받을 수 없다. 왜냐하면 어, 선한 행실이 없기 때문이 아니요, 어, 선한 행실을 낳게 하는 그 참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논리를 펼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참된 믿음과 회심이 그들에게 없기 때문에 이러한 삶의 열매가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죄의 비참함 가운데 처한 나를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합당한 예배로 선한 행실로 주의 영광을 위하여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라고 간략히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어, 선한 행실, 회심 저 다르게 되겠네요. 회심 파트 그리고 선행 이런 식으로 감사 파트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